문종은 조선의 제5대 왕으로 뛰어난 학문적 소양과 온화한 성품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록 짧은 재위 기간이었지만 조선 초기의 정치적, 학문적 기반을 탄탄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출생과 성장 배경. 출생 1414년 11월 15일 음력. 아버지 세종대왕 조선 제4대 왕. 어머니 소헌왕후 심씨. 이름 인양. 1. 왕세자 시절. 세종대왕의 장남으로 학문과 정치를 배우며 훌륭한 세자로 성장했습니다. 세자 시절 업적. 아버지 세종을 도와 집현전 학사와 함께 과학기술과 학문 발전에 힘썼습니다. 국정 운영에도 참여해 정치적 감각을 길렀습니다. 2. 문학과 학문. 문종은 유교 경전에 해박했으며 시와 문장을 짓는 데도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병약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안정을 위해 학문 연구와 정책 조율에 힘썼습니다. 재위 기간의 업적. 1. 정치적 안정. 재위 초기에 세종이 확립한 제도를 이어받아 안정적인 통치를 추구했습니다. 주요 관료들에게 국정을 맡기며 권력 분배를 통해 조정을 화합시켰습니다. 2. 국방 강화. 북방 여진족과 일본 왜구의 위협에 대비해 군사체제를 재정비했습니다. 세종 시기의 업적을 계승하며 병력을 강화하고 방어선을 튼튼히 했습니다. 3. 농업과 경제정책. 백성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전세 제도, 조세 제도를 재검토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농업 생산량 증대를 위해 관개시설을 확충했습니다. 문종의 성품과 인간적 면모. 문종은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품으로 백성들뿐만 아니라 관료들 사이에서도 신망이 두터웠습니다. 아버지 세종대왕과 마찬가지로 민본 사상을 중시하며 백성들의 삶을 배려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병약함과 짧은 재위. 문종은 어릴 때부터 병약했으며 왕위에 오른 후에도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재위 2년 만인 1452년 5월 14일 음력에 향년 39세로 승하했습니다. 문종 이후의 비극. 문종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어린 아들인 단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수양대군 훗날 세조의 권력을 찬탈하며 조선 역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 하나인 계유정난이 발생했습니다. 문종의 평가와 유산. 1. 긍정적 평가. 비록 재위 기간이 짧았으나 안정적인 정치를 유지하며 조선 초기를 잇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문종의 성품과 학문적 업적은 조선 왕조의 이상적인 군주의 모습으로 평가됩니다. 2. 문학적 유산. 문종이 남긴 시와 문장은 후대에도 조선 문학의 중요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교적 이상과 도덕적 지향을 담은 그의 글은 조선 초기 사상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문종과 관련된 문화와 역사. 문종의 짧은 삶과 단종으로 이어지는 비극은 드라마와 소설의 소재로 자주 다루어집니다. 예 드라마 대왕 세종, 단종과 계유정난을 다룬 역사 작품들.